반갑습니다. 코아끼 독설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보스별 드랍되는 유용한 아이템 영상을 만들어달라 하셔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라고 할 뻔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먼저 보스별 드랍템 정보입니다. 첫 번째로 포식자 고름입니다. 고름을 잡았을 때 유용한 템 정보입니다. 다음은 말루가지입니다. 말루가지를 잡았을 때 유용한 템입니다. 다음은 아제오스입니다. 다음은 덩어리 아이비입니다. 다음은 오모로스입니다. 다음은 덩어리 이그니스입니다. 다음은 라아카레입니다. 다음은 초거대벌레입니다. 다음은 야생의 거인 드루이드라입니다. 다음은 크루이드라입니다. 다음은 파이드라입니다. 파이드라 드랍템은 부패에서 학자 가방, 비전 장비셋, 영혼 메달리온이며 앞에 설명했던 템과 같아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코어 지휘관입니다. 마지막으로 태초 슬라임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몬스터 처치 시 드랍되는 유용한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